안녕하세요. 백혈병환우회티비 이은영입니다.
안기종입니다.
네, 오늘 백혈병환우회티비에서는 백혈병이라고 하면 좀 기본적인, 기본적인 총론을 다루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주로 우리가 각론을 많이 했잖아요. 백혈병 환자가 좀 궁금해하는 거, 어, 좀 중요한 것 중심으로 먼저 좀 각론부터 하고, 이제 주위에서 이제 총론을 안 하고 각론부터 하냐 그런 <laughs> 이야기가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그 백혈병의 기본적인 정보를 이제 설명해 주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네. 백혈병이란 무엇인가요?
저희들이 그냥 저희들의 그 환자나 환자 가족의 눈높이로 설명을 하면 그 혈액세포, 그러니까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이 혈액세포를 만들어내는 게 이제 조혈모세포거든요.
눈높이로, 네. 음. 네.
이 조혈모세포가 암세포로 이제 변해가지고 증식해서 생기는 이제 혈액암입니다.
네. 네, 쉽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형암이 있죠. 뭐 위암, 간암, 폐암, 이 안, 안에 장기에 발생한 암이 고형암이라고 하면 혈액 속에서 나온 아까 말씀하시는 조, 조혈모세포가 증식을 하면서 암세포로 변하는, 그러니까 혈액암으로 두 가지 이렇게 나누거든요.
예,
고형암, 혈액암.
예,
그래서 백혈병은 혈액암 중에 하나다.
그렇죠. 뭐 혈액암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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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혈액암이 백혈병만 있는 건 아니지만 가장 큰 포지션을 차지하고는 있죠.
예.
백혈병이. 맞나요?
숫자가 많은 건 사실 아니고, 어, 오히려 혈액암 중에 뭐 다발성 골수종이나 뭐 재생불량성 빈혈, 뭐 골수이형증 훨씬 숫자가 많을 수 있는데, 다만 워낙 치료 성적도 좋고 또 사회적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제 혈액암의 대표적으로 이제 백혈병.
아, 네. <laughs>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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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는 백혈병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백혈병은 크게 질환이 급속도로 진행, 진행을 하는 급성과 만성으로 나뉩니다. 급성 골수성 백혈병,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 만성 골수성 백혈병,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 크게 네 종류로 나누는데 거기에 상세불명의 백혈병 해가지고 다섯 개로도 나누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는 네 종류로 알고 있죠. 골수성과 림프구성은 암세포가 주로 변화가 일어나는 곳에서 장소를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골수에서 암세포로 변화가 된다 그러면은 골수성 백혈병이 되고, 림프구에서 암세포가 생성이 된다 그러면 림프구성 백혈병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다음은 백혈병의 발생 원인, 발병 원인.
그렇죠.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희가 한번 좀 다루기도 했었었는데 그래도 가볍게 오늘 한번 더 얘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음, 중요한 건 일단 스트레스가 아니라는 것이 제일 먼저.
<laughs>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laughs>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보통 보면 이제 왜 이 원인을 궁금해하냐?
나는 백혈병이 걸릴 이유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뭐 예를 들면 그 백혈병 진단받은 환자 중에 그 지리산 청학동에서 백혈병 진단받은 환자도 있었거든요.
음.
그거는 자기는 백혈병에 노출될 수 있는 환경이 전혀 아니었는데 왜 걸렸냐. 이제 백혈병의 원인이 정확히 뭔지 사실은 아직 밝혀지지는 않고 있지만, 그래도 현대과학으로 이제 증명이 된 두 가지 백혈병 원인은, 하나는 그 방사능에 피폭이 됐을 때, 근데 약간 피폭됐을 때는 아니고 그 고용량의 피폭을 당했을 때는 아니면 장기간에 피폭을 당했을 때 하고, 그 다음에 대표적으로 벤젠 같은 이제 이 화학물질에 그것도 장기간 노출됐을 때, 이 두 가지는 그 백혈병 원인으로 이제 인정해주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직장 다니면 산재라고 보통 이야기하잖아요.
네, 네, 네.
직장을 다니면서 백혈병 진단을 받았다. 근데 방사능 피폭하는 장소나 아까 벤젠 같은 그런 화학물질에 장기간 노출되는 곳이 있었으면 산재 적용도 받을 수 있고요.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무원 연금법에 따라 가지고 그 치료비나 아니면 유족 보상이라고 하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혈병은 이제 우리가 상담할 때 그 직업을 가끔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혹시 어떤 일을 하시는지 그 물어보는 것도 이제 산재나 공무원 연금 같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저희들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네 번째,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왜 백-, 백혈병에 걸리는 거지? 그런 다음에는 음. 이 발병 비율, 발생 비율에 대해서도 궁금한 거니까, 생전 그 평소에 지-, 살, 평소에 살 때는 백혈병이라는 것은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만 백혈병을 접하다가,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제가 백혈병 투병을 하고 났더니 주변에 왜 이렇게 백혈병에 걸려서 투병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많은 거죠, 맞아요.
아주 정확한 통계와 수치를 지금 당장 뭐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십구 년 기준으로 저희가 찾아보긴 힘들지만, 그래도 저희가 발생 비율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백혈병 발생 원인이 사실은 어쨌든 그 암에 걸리면 내만 걸린 거야, 내같이 걸린 사람이 얼마나 많지 사실 궁금해 하잖아요.
그리고 조금은 막 왠지 막 의-, 위안도 좀 되죠. 나만 이런 게 아니네.
그렇죠.
막 이런 같은 아픔과 고통이 있는 분들이 조금 계시네, 같이 계시네, 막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어, 음, 그렇죠. 그래서 백혈병을 진단받으면 첫 번째는 어, 우리나라에 몇 명이나 진단받지, 이게 하나 궁금하고, 두 번째는 얼마나 완치될 수 있지?
음, 맞습니다.
어, 이 오 년 동안 장기 생존할 수 있지? 이제 이런 걸 관심 갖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백혈병 통계가 좀 정확하지가 않고 좀 이렇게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딱 이제 제시할 게 많지 않아서, 일단 통계청에 자료 이천십칠 년도 자료가 있더라고요.
네.
그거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그 한 해 동안 발생했던 백혈병 환자의 총 숫자는 삼천삼백육십육 명 어, 있죠.
네.
어, 일 년, 일 년이에요.
일 년.
그러니까 뭐 매년 뭐 한 삼, 사천 명 정도 숫자가 늘어나고 있는 거고요.
네.
아까 앞에서 백혈병 네 가지 종류, 그리고 그다음에 상세불명 다섯 가지 종류로 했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이 가장 숫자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특히 성인에 많죠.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이 한 이십오 퍼센트쯤 되고요. 만성 골수성 백혈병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이 한 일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네 가지 포함이 안 돼 있는 상세불명 백혈병이 한 구 퍼센트 정도인데, 여기 퍼센테이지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이게 대강 이 정도의 비율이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처음 이야기한 것처럼 만 십팔 세 이상과 십팔 세 미만 나눠서 소아 백혈병과 성인 백혈병 나누잖아요.
네.
그 소아 백혈병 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성인 백혈병 한 비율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이십 퍼센트. 네, 네.
다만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의 경우에는 소아 백혈병의 대부분이 다 급성 림프구성 백혈병입니다.
예, 소아의 백혈병의 는 거의 대부분이 급성 림프구성.
예. 예.
성인의 가장 또 많은 거는 성, 급성 골수성 백혈병으로 저희가 지금 나타나고 있었죠.
소아 백혈병. 예. 그리고 소아는 나중에 한번 해야겠지만, 소아는 어쨌든 치료 성적이 좋-, 좋-, 좋고 정부 지원도 많이 있어서, 어, 뭐 어쨌든 치료가 잘 끝나면 백혈병을 잊고 살 수 있는 이제 이런 이제 환경으로 바뀌기도 했고요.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우리가 앞에 또 제일 궁, 이제 사실 제일 궁금해하는 내용 중에 하나 같은데, 백혈병 치료 방법.
네. 백혈병은 치료 방법이 있고 완치의 길까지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냥 암 하면 항암 치료를 하는 거예요. 항암 치료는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백혈병에 있어서 좀 혈액암의 특성이기도 한데 조금은 다른 거는 조혈모세포 이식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조혈모세포 이식을 통해서 저희가 완치의 길까지 가는 거고, 항암 치료는 한 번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만 관해, 관해 항암 치료를 하고 그 관해를 잘 유지하도록 공고를 하죠.
예.
공고 항암 치료를 한 다음에 조혈모세포 이식을 합니다. 근데 조혈모세포 이식에도 또 종류가 있죠.
그 조혈모세포 이식은 그 본인의 조혈모세포를 이식받는 그 자가 조혈모세포 이식이 있고요. 그 본인이 아닌 타인, 타인의 조혈모세포를 기증, 이식받는 그 타인 조혈모세포 이식, 이 두 개로 나누고요.
네.
타인 같은 경우에는 형제의 조혈모세포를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 그 등록돼 있는 그 타인의 조혈모세포를 이식받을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부모하고 자녀 간에는 오십 퍼센트 일치하잖아요.
예.
그래서 부모 자녀 간의 조혈모세포를 이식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 그 다음에 이제 부모 자녀 간에도 일치하는 조혈모세포가 없는 경우, 그 경우에는 해외의 조혈모세포 이제를 이제 이식받는 이제 있고요.
네.
또 한 가지 이제 약간 뭐 조혈모세포 이식의 사촌 같은 개념으로 제디엘 이식 있잖아요.
음, 네, 네, 제대로.
보통 탯줄이라고 하죠.
음.
아이들 이제 출산하게 되면 그 탯줄에 또 조혈모가 있거든요. 제디엘 이식 있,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백혈병 치료 방법에 있어서는 저희가 지난 영상들에서 질환별로 또 소개도 해드렸었고, 또 얼마 전에는 조혈모세포 이식 A to Z까지 저희가 면밀하게 한번 다뤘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백혈병 환우회 티비의 영상을 좀 찾아보시다 보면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만 추가하면 그, 그 항암 치료는 이제 급성백혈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인 이제 고용량 항암 치료를 보통 하고 있고 주로 주사제가 많죠.
네, 네, 네.
어, 근데 이제 만성 골수성 백혈병은 이제 글리벡이라는 이제 경구용 항암제가 어, 최초로 표준 항암제로 나왔고, 그 이후로 이제 스프라이셀, 타시그나, 수펙, 아이클루시그 같은 다 경구용 이제 먹는 항암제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네, 네, 네. 경구용. 네. 만성골수성 백혈병만 좀 치료 방법이 다른 거고 다 똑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자세한 사항을 보고 싶다 그러면 저희 그 백혈병 환우회 티비 지난 영상들을 좀 훑어보시면
이제 요 내용은 그냥 총론 개념으로 약간 맛배기라고 해야죠.
네, 도대체 백혈병이 뭐지?
맛배기 영상이라고. 음.
했을 때 일 차적으로 처음에 알아야 될 그러한 사항이었습니다. 오늘 좀 여전히 힘든 주제이긴 하지만 그래도 백혈병 환우회 티비에서는 저희 눈높이에 맞춰서, 우리 환자와 환자 보호자 눈높이에 맞춰서 백혈병에 대해서 쉽게 전달도 하고 이해도 시킬 예정입니다. 오늘 백혈병 환우회 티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